어, 어, 오빠, 죄송해요. 그날은 급한 일이 있어가지고 친구가 못 나오게 됐어요. 정말 죄송해요.
아이, 씨팔, 너 쌍년, 어? 뭐 팔척을 소개팅을 내보내놓고 뭐 급한 일이 있어가지고 그 팔척은 뭐야 그러면, 어? 소개팅 날 나온 그 팔척 귀신 뭐야? 내 뒤질 뻔했잖아, 어?
네? 오빠 지금 바람 맞고 나서 실성하신 거예요? 도대체 왜 그러세요? 팔척이라뇨.
뭐 바람 이런 씨팔년이 지금 누구 때문에 이 지랄 났는데, 어? 소개팅 시켜준다고 말이나 하지 말고 그날 기다린 시간이 얼마고, 어? 내가 그때 얼마나 벌벌 떨었는지 알아? 이 개 같은 년이. 너 빨리 안 꺼져, 어? 너 오늘부터 해고야 이 개자식아, 어?
허참 재수없어.
뭐 재수? 재수가 없으면 나만큼 없어. 어? 소개팅 나간 날 몇 시간 기다리고 팔척 만난 그만큼 재수 없는 놈 있으면 나보라고 해. 어? 아, 요즘에 개 같은 놈들 너무 적극적으로 개자식들이란 말이야. 어?
아, 안녕하세요. 이번에 면접 보러 온 비서, 어, 비서 왔습니다. 예, 이름은 아실 거 없고요. 예, 일만 잘하면 되겠죠? 다시 한번 저를, 어, 면접 볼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
그래, 어. 나도 썩 네 이름이 뭐 그렇게 궁금하진 않았는데 매일 출근할 때마다 일거리 꼭꼭 하나씩 가져오고 일거리 없을 때마다 네 대가통 한 대씩이야. 어?
안 그래도 제가 사는 동네에서 일거리를 하나 가져왔어요. 디스님, 저 참 이쁘죠?
됐고, 어, 페이는, 페이는 얼마 준대? 어? 그 페이가 중요하단 말이야. 어.
<laughs> 두둑하게 챙겨준다고 하셨습니다. 마음 놓고 빨리 다녀오시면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뭐 돈을 두둑히 준다고 해서 오긴 왔는데 또 불안하게 왜 사냐? 어, 팔척 때문에 내가 산 갔다 온 지 얼마 안 되는데 불안하게 이거 왜 이래? 어?
안녕하세요. 제가 아저씨를 불렀어요.
아가야, 날 불렀다는 게 정말 너니? 네가 그 페이 많이 준다는 그 나를 부른 사람이야? 어?
돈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저희 집 부자거든요. 지금 부모님 두 분이 다 맞벌이 하시느라 어디 가셨는데 오늘 밤 저를 먹으러 오겠다고 했거든요. 그 하얀 무슨 물체가 장산범이라고 했나? 그래가지고 아저씨가 저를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. 돈은 저희 부모님이 꼭 사례를 할 거예요.
음, 그래. 참, 개떡 같은 상황이구나. 부모님이 맞벌이 하느라 널 지켜줄 수 없어서 내가 널 지켜줘야 되는데 하얀 무슨 물체가 널 먹으러 온다고 했다. 집구석에나 있어. 문 잠그고 부모님 올 때까지 기다리면 되는 거야. 아이, 참, 지금 장난질하는 지금 너 장난 전화한 거지? 어?
장난 전화 아니에요. 이 장산범이 어린아이들을 먹는다는 얘기가 있는데 지난날엔 제 친구 이숙이가 먼저 먹혔어요. 오늘은 절 먹으러 온다고 했단 말이에요.
야, 장산범 같은 거 없는 거야. 네가 꿈을 꿨나 보구나. 어? 어디서 그러지 마. 어른 가지고 장난치는 거 아니다. 어? 어이, 집구석에나 들어가.
아, 아저씨, 아저씨. 아, 진짜, 어, 진짜 온다고 했는데 어떡하지? 나 잡아먹히면 어떡하냐고. 어떡하지?
꼬맹아, 내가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말라고 했지? 어? 얘기하지 말라고 했는데 왜 얘기했어?
아, 저 잡아먹는다고 했잖아요. 안 그러면 잡아먹히는데 어떡해요?
원래는 밤에 잡아먹으려고 했는데 너가 얘기하는 바람에 지금 잡아먹는다. 뭐지? 뭔, 뭔 소리가 났는데? 그 꼬맹이 어디 갔어? 어? 바, 바닥에 피가 정, 정말 장산범이 있는 거야? 아이씨, 빨리 이거 어떡하지? 어? 애를 내가 지켰어야 되는데, 아이씨, 빨리 내가 처벌받는 거 아니야? 나, 아이의 복수는 어쨌든 내가 그러면 나 용서해 줄 수 있어. 에이, 지키긴 뭘 지켜. 집구석에나 빨리 들어가야지. 어, 괜히 내가 나섰다가 나까지 죽을 순 없지. 어? 디스님, 그 큰일 났어요. 어, 야, 뭐 큰일 났다는 거야. 지금 지랄 장산범 나왔거든? 지금 지랄 난 거야. 지금 너도 나도 뒤지게 생겼으니까 빨리 어, 짐 챙기고 빨리 떠야 돼. 어, 잠시 어, 좀 숨어 있자고. 애들 부모가 이미 알게 돼가지고 지금 장산범 안 잡으시면은 디스님 죽여버린다고 지금 경찰들까지 대동시켜서 깜빵에서 삼십 년을 썩게 하겠다고 하는데 어떻게 하죠? 아니 씨발, 장산범이 저런 걸 왜 내가 대신 깜빵에, 장산범을 깜빵 보내야지 왜 날 깜빵 보내냐고. 어? 그리고 말이야, 어? 밤에 와서 죽인다고 한 거, 근데 지금 밤이냔 말이야. 지금 준 걸 어떻게 왜 내 탓을 하냔 말이야 지금. 그리고 어떻게 알았어? 어? 그 시간에 자기가 가가지고 빨리 지킬 생각을 했어야지. 어? 부모라는 사람들이 말이야, 자기 새끼 죽을 동안 뭐 하고 있었어? 어? 아무튼 전 전달했으니까 전 이만 가볼게요. 디스님 화이팅! 야, 야, 이래, 아이, 저 개자식은 왜 온 거야? 전화로 하든가 말이야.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. 아, 씨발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, 이거. 장산범 결국에 때려 눕혀야 되는 거야? 어? 아, 왜 나한테 지랄들이야, 이거. 귀신이고 인간이고 애고 어른이고 왜 나한테 지랄이야 도대체. 어? 이 세상에 적극적으로 개자식들이 너무 많단 말이야. 그나저나 말이야, 아, 이거 다시 올라가야 되는 거야. 어? 힘들게 내려왔구만. 아이, 올라가 있을 때 오든가 말이야. 어? 다 내려왔는데 그 와가지고 그런 얘기하면 어떡해. 아, 힘들어 죽겠네. 지난번부터 산이 날 너무 힘들게 해. 귀신도 마찬가지고. 아우, 힘들어. 어? 아, 씨발. 벌써 밤이 됐네. 어? 장산범 개새끼 말이야. 애를 왜 죽여가지고 먹어가지고 어? 나까지 이렇게 힘들게 해요. 그 쌍판떼기 한번 봐봐야 되겠구만. 어?
<laughs>
뭐, 뭔 소리지? 어? 어? 자, 자, 장산범 저 씨발 저 사람 뭐 뭐야 저게? 어? 귀, 귀신인데 저거 무슨 짐승같이 생겼어?
용케도 도망가지 않고 찾아왔구나. 그래. 어떻게 내 배때기에 들어오려고 찾아온 거야? 어?
배때기는 내가 니한테 잡아먹힐 거면 태어나질 않았어 이 자식아. 그나저나 말이야, 너 왜 이렇게 존나 크니? 어? 지난번에 가- 봤던 그 팔척하고 좀 라이벌일 것 같은 너 팔척 아니? 어? 걔 나한테 아무 어? 어퍼컷 맞고 뒤진 거 아니야? 어?
<laughs> 날 팔척 따위와 비교해서는 안 될 것 같은데. 난 최종 병기, 최종 보스라고 보면 될 것 같아. 디스, 너의 운명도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구나.
뭐, 뭐야 이거 왜, 왜 이래? 어. <laughs> 잠깐 말이야, 우리 좀 대화 좀 해볼까? 어. 아니, 내가 팔척을 좁혔는데 너도 아마 마지막 한 번에 갈 거야. 근데 내가 너한테 한 번 더 도망갈 수 있는 기회를 줄게. 우리 여기서 깔끔하게 끝내고 너도 장산 떠나고 어, 딴 나라로 가면은 내가 용서해줄게. 그 팔척도 한국까지 넘어왔다가 쫓아진 거거든. 너도 딴 나라 딱 여행 한번 가고 어, 하늘로 딱 가는 거 어떨까? 어?
<laughs> 말귀를 못 알아듣는구나.
어? 여, 여긴 어디지? 어?
아저씨, 아저씨, 아저씨.
어? 너, 너 죽지 않았어? 너 살아있는 거야? 어?
왜 제 말 안 믿으셨어요? 왜 저 혼자 두고 그냥 가셨어요?
그, 그, 그게, 그, 미안하다. 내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.
저 더 살고 싶었는데 아저씨가 제 말만 믿어줬어도 제 곁에만 있었어도 더 살 수 있었는데 다 아저씨 때문이에요. 아저씨 때문에.
아저씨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. 아저씨만, 아저씨만.
아, 씨발, 왜 이래? 어? 야, 장산, 너 개자식아, 어? 개새끼같이 생긴 게 지금 어딜 물고 있는 거야? 어? 너 한 보태기 터져볼겨? 어?
<laughs> 너의 운명도 여기까지다. 한 번 더, 에이!
아이, 개새끼가 이거, 야, 야, 안 나, 너, 아, 이거 안 물어, 안 풀어, 이거, 어? 자식이.
내 애 새끼 하나 때문에 이렇게 뒤져야 되는 거야? 어? 내 애도 아니고 남의 애인데 말이야. 장산범 개새끼 너, 어?
디스야, 그만 가라!
이 개새끼.
<laughs> 이 디스도 별거 없구만. <laughs> 나 장산범은 아무도 막을 수 없어. <laughs> 인간들아, 사람이 갑자기 없어졌다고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어. 다 내가 먹는 거니까. <laughs>